아무래도 뭐 홍건희 선수의 이 빠른 공의 제구도 좋고 워낙 구위도 좋다 보니까 타자들이 홍건희 선수 생각할 때 딱 직구를 노리고 들어올 거예요. 예.
밀어냅니다. 3루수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손아섭이 결국 이 경기를 끝냅니다. 근성의 사나이 자이언츠의 손아섭이 끝내기 안타. 5대4 롯데 위닝 시리즈를 이끕니다.
자, 이렇게 멋진 경기를 만들려고 9회 30
오른쪽으로 공을 띄웠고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손아섭의 끝내기 홈런! 이 홈런으로 롯데자이언츠가 다시 희망을 이어갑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는데 한
내려왔습니다. 떨어지는 안타! 박승욱의 끝내기! 박승욱이 이 사직의 밤을 해피엔딩으로 바꿔놓습니다.
정말 박승욱 선수가 어떤 체인 포크볼에 대해서 대비를 하면서 좋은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던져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멀리 좀 사용을 했어요.
네. 이대호가 때린 타구는 좌중간에 높게 떠올랐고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아내지 못했고 끝내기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어요. 이대호가 삼성 라이온즈에게 멋진 작별을 안겨줍니다. 스코어 7대6 롯데자.
초구볼 이후에 2구째입니다. 끌어당깁니다. 빠졌어요. 페어볼. 3루자 득점. 2루자까지 3루 돌았고 천준우가 홈에 들어왔습니다. 경기 종료. 안치홍이 이 경기를 끝냅니다. 최종 스코어 9대8. 9회 말 파도와 같은 몰아치기로 롯데자이언츠가 화요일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보고도 믿기 힘든 경기를 뭐 롯데자이언츠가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 마지막 주인공은 안치홍 선수였네요.
네. 아, 타선 원투의 카운트. 2사 주자 1루. 4구째 잘 맞췄어요. 노진혁 타구가 외야에 떨어집니다.
아, 코스가 좋아요.
렉스 3루까지 돌았어요.
코스가 좋아요.
갑니다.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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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끝!
명불허전 클러치 히터 노진혁이 경기를 끝냈습니다. 오늘의 엔딩 요정 노진혁과 함께 롯데자이언츠의 올 시즌 첫 번째 끝내기가 만들어집니다.
아, 양팀 모두 정말 대혈투를 펼쳤는데 최선을 다한 두 팀의 시리즈가 이렇게 극적인 끝내기로.
때문에 빠른 타구는 바로 더블 플레이로 연결을 하겠다는 거죠.
네.
유격수쪽으로 송구를 해서 느리면 홈 쪽으로 송구를 하고 타구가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담장 상단을 때리면서 노진혁이 오늘의 주인공이 됩니다. 스코어 6대5 롯데자이언츠의 승리. 야구의 진수를 봤던 오늘 경기, 노진혁이 오늘의 주인공이었습니다.
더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laughs> 긴장된 상황이어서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유강남이 경기를 끝내는 투런 홈런을 뿜어냅니다.
대단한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9회 기적 같은 승부를 만들어내고 있는 롯데자이언츠. 이 한 방으로 유강남은 이제 완벽한 거인이 됩니다. 스코어 5대3 롯데자이언츠.
롯데가 필승조를 뒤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기억을 해서 추가 실점을 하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예.
결국은 상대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유강남 선수의 끝내기 2점 홈런이 나오면서 경기를 뒤집어 버리네요.
예.
볼이 빗맞은 타구가 나왔을 때 같은 경우도 홈승부가 지금 될 수가 있거든요.
3-2 풀카운트. 왼쪽 떨어집니다. 윤동희가 이 경기를 끝냅니다. 박승욱의 호응을 받으면서 점수 1대1. 기나긴 영의 균형. 이 경기의 승자는 자이언츠입니다.
아, 최근 어떤 윤동희가 컨디션이 좋다는 부분이 굉장히 풀카운트 상황에서 굉장히 침착하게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승리를 지금 만들어내네요.
여러분은 자이언츠의 미래가 현재가 되어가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연승의 기세! 잠시 움츠러들었던 거인이 다시 기지개를 켭니다.
지난 9회의 그 아쉬웠던 순간 한참을 더그아웃에서 앉아있었던 유강남인데 다시 한번 끝낼 수 있는 기회 3루쪽 들어갑니다. 박승욱의 3루 연속 홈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롯데 끝내기 승리. 결국 9회 끝내지 못했던 유강남이 11회 경기를 끝내면서 이번 3연전 위닝 시리즈를 장식합니다.
자, 앞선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결국은 유강남 선수가 결자해지를 했네요.
네.
네.
자, 이 길었던 승부. 결국 롯데가 울산 문수야구장에서의 올 시즌 마지막 경기를 끝내기 승리로 장식을 하면서 올 시즌 문수야구장에서의 승률이 이제 3승 3패가 되게 됐습니다. 3루 쪽을 빠져난 타구. 아, 유강남이 결국에는 다시 찾아온 기회를 본인이 끝내버리는군요.
네.
승리 투수가 되네요.
네, 그러네요.
4구 벗어났어요.
아,
이렇게 오늘 경기가 끝납니다. 끝내기 밀어내기 볼넷. 최종 스코어는 5대4. 롯데자이언츠가 오늘 경기 승리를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양팀 모두 정말 최선을 다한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키움 쪽에서 투수력이 이제 약간 약한 면을 그런 보여주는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결국 치열한 연장 승부 끝에 마지막에 웃는 팀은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최종 스코어 5대4. 롯데가 오늘 경기 승리를 차지합니다.